성결가족 여러분, 날마다 말씀 따라 오늘의 본문은 3월 5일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심은 그대로 거둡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아브넬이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의 맥이 풀립니다. 그걸 지켜봤던 두 군대 장관 바아나와 레갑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을 죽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에게 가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그들이 다윗에게 공을 세워 그들이 다윗 왕국의 공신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셨던 이스보셋을 아주 경모한 술수를 써서 죽인 것은 반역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배신인 것입니다. 쿠데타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들이 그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갔을 때 다윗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몇 가지 배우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기회주의자가 아니라 원리를 따라 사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지금 좋은 기회를 만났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기들이 모셨던 주군을 죽여서라도 그들이 기회를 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실 기회가 아무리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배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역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중요하고 그리고 자기가 모시고 있는 사람에게 끝까지 충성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두 군대 장관은 기회를 따라 결정함으로 그들이 왕을 배신하고 그 결과로 오히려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 배우는 교훈은 하나님은 영적 질서를 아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영적 질서를 아주 소중히 여겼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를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영적 질서를 지켰고 또 그가 사울 왕이 죽었을 때도 오히려 기뻐하지 않고 정말 슬퍼하고 사울 왕을 칭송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근본에 그것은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까닭에 다윗이 이스라엘 왕, 곧 사울 왕의 아들이 이렇게 죽임을 당한 걸 보았을 때에 영적 질서가 무너진 걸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아나와 레갑을 오히려 책망하고 그들을 죽이고 또 그들의 피를 흘려서 이스보셋을 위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배우는 또 하나의 그 원리는 선택은 언제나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좋은 선택은 좋은 결과를 낳고 나쁜 선택은 나쁜 결과를 낳습니다. 이 두 장군은 사실 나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선택을 하고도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정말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선택을 씨앗처럼 여겨야 됩니다. 우리가 심은 종류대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선택한 종류대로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이 두 장군처럼 어리석은 선택이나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고 항상 좋은 선택을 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좋은 선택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지혜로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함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은 선택을 잘했고 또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이 두 장관 바아나와 레갑의 길을 따라가지 말고 다윗의 길을 따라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영적 질서를 소중히 여기고 또 사실 배신보다는 언제나 충성된 길을 걸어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